메리 크리스마스. 안녕하세요, 원쯔입니다. 어, 제가 오늘 이 영상은 아마 크리스마스 당일 오후나 저녁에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실 보실 때는 이미 뭐 크리스마스가 거의 끝난 어, 이후겠지만, 그래도 저 영상 찍는 이 시점은 <laughs> 크리스마스 이브에 찍기 때문에 미리 이렇게 인사 올립니다. 어, 사실 오늘 영상은 그냥 단순합니다. 울트라 징조 제가 못 먹었기 때문에 저격을 하는데, 솔직히 신캐가 나오면 쓰시는 분들도 아직 미숙하겠지만 상대하는 사람 입장에서도 굉장히 그 미숙해요. 특성을 아직 이제 완벽하지 못하고, 그다음 특히 이번에 징조 같은 경우는 새로운 기믹이 좀 추가됐기 때문에 더더욱 더 좀 많이 버벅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심플하게 저격을 그냥 아주 심플하게 속성으로 저격해 보려고 요렇게 빨빨파로 갑니다. 사실 이 자리는 팡도 괜찮습니다. 팡도 괜찮은데 개인적으로는 팡은 정말 많이 썼었고 제 영상에도 아주 굉장히 많이 출연한 캐릭터이기 때문에 그냥 비반이는 한, 아니, 비반이란다. 이 안경 오반이는 한 번도 못 써봐서 한번 심플하게 써보려고 쓰는 거고요. 아, 한 번도 못 올렸었기 때문에 영상을 올린 적이 없기 때문에 한번 써보는 거고, 그 다음에 징조 쓰시는 분들은 분명히 빨간색, 빨간색 견제하기 위해서 아마 파란색을 무조건 넣으실 거예요. 무조건, 무조건. 그래서 어, 초록. 그래서 울불베, 아니 울불베라는 그 펩시, 펩시나 오공버독 둘 중에 한 명 누굴 쓸까 고민하다가 상식적으로 그냥 지금 메타는 분명히 징조 나오면서 빨간색, 자주 나오는 게 빨간색, 노란색, 그다음에 녹색, 이 세 개가 주를 이룰 거기 때문에 어, 파란색과 빨간색 모두 상대할 수 있는 요 오공버독 듀오를 한번 넣어봤습니다. 자, 지금부터 바로 피브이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덱이 좀, 좀 그렇네요. 그죠? 덱이 조금 삐리하고 우서바 덱에 그냥 잼버프 때문에 강제로 버독을 넣은 것 같아요. <laughs> 개인적으로 저는 저런 식으로 덱을 짜지 않기 때문에 어, 좀 묘하네요. 이제 뭐 좋아요 개수로 보나, 근데 좋아요 개수로 봤을 때 저분 별이 되게 높네. 희한하네. 부럽습니다. <laughs> 오케이. 나이스. 이거 이, 이기면 된다. 이기면 된다. 합 망했고요. 오케이, 좋죠. 바로 한번 질러볼게요. 그렇지. <laughs> 그렇지. 가자.
지금 이거 나오자마자 다음날이죠? 다음날 제가 찍는 거라서 사실 저도 아직 그 저기 징조 그 상대하는 게 되게 미숙할 거고, 쓰시는 분들도 진짜 어지간한 재능 아닌 이상은 미숙하게 쓸 것 같아요. 불안하죠? 어, 맞다.
させねえ。
아. <laughs> 불멸 빠지겠네. 아, 이, 이게, 아, 이렇구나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불멸 벌써 빠져요. 진짜 짜증나네. <laughs> 갖고 싶다, 이씨. 아. 야, 짱나네. 와, 불멸이 저렇게 빠져? 오케이, 오케이. 어. <laughs> 멘탈, 멘탈이 흔들리고 있습니다. 예. 원래 출시 직후에는 원래 서로 개판이에요. 네. 쓰는 사람도 개판, 상대하는 사람도 개판, 다 그런 겁니다. 제발 이번에는 좀 헙. 어, 이거 뭐 한 번을 못 이기네. 이게 불멸이 빠져갖고 지금 어설프게 바꾸기가 진짜 부담스럽거든요, 솔직히. 큰일 났습니다. 아, 망했다. <laughs> 저 안경제비 오반 던져야 될 것 같습니다. 음. <laughs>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아, 이거 쉽지 않네요. 아, 어떻게 해야 되지? 그만 때려주세요, 선생님. 아, <laughs> 망했다. 제발 선생님 그만. 라이징은 안 돼요. 아, 그냥. 어, 다행이다. 음, 지럽시다. 가자. 오, 게이드. 이거 게이드. 잡으면 더. 아, 까비. <laughs> 나이스. <laughs> 아, 제버프 몰아주니까 좋네. 미쳤네 진짜.
オラにやらせてくれ。
뭐 하려나? 바로? 그렇지. <laughs> 야, 진짜 뭐 뚜까 맞다가 이거 잡으면은 저분 할맛 안 나거든요? 제발 잡아라. 아씨, 까비 까비. 아, 저분 뭐 할맛 안 나게 했었어야 되는데.
オラが終わらせる。
集中するんだ。
흡소리 났고요. 아, 저게 짜증나. <laughs> 저게 짜증나. 나이스! 그렇지, 이거지, 이거지. 이러면 이겼습니다. 이러면 이겨요. 이러면 이기, 굉장히 유리해요. 아, 뭐야. 뭐야. 아, 또 쓰레기였구만, 쓰레기. 다음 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... 제가 오늘은 이제 징조, 울트라 징조를 상대하는 영상을 찍으려고 징조가 포함된 덱을 쓰시는 분을 만날 때만 영상을 찍고 있는데, 확실히 징조 나오고 나서 오리저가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몇 판 하고 있긴 한데 아직은 오리저 못, 못 만난 것 같습니다.
決着をつけるぞ。
쏙 들어갔죠. 솔직히 가두리 그냥 걸리면 끝나는데, 문제는 제가 지금 아이고
父さ んと組手をするのも久 しぶ りですね。オラの番。
가자. 문제는 제가 가두리 아직 제가 어 뭐야 <laughs> 말하다가 잘못 눌렀어요. 이게 타이밍이 안 됐어요. 제가 가두리 익숙하지가 않아요. 저도. 아 맞다.
させねえ。
아 <laughs> 이게 본능이 본능적으로 제발 제발 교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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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교체. 어 다행이다. 아 본능적으로 이게 아직 이게 익숙하지가 않아서 말하면서도 이게 저, 저도 모르게 커치를 하게 되네요. 이거 이건 되게 주의해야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쓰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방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두리가 삼 카운트인가 밖에 안 돼요.
無駄だ。
그래가지고 나이스.
僕が
삼 카운트인가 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저렇게 그냥 바로, 아이고 왜 이래 이번 판 왜 이래, 바로 궁을 쓰지 않으면 저런 식으로 그냥 뭐 아데베 쓰고 하려고 하면은 상대방이 교체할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ここからが本番だ。
아, 좀 짜증나네. 아, 가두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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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, 아직 제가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쉽지가 않네요. 그렇지, 잡았다. 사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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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 더. 그렇지, 제발 한 번 더 사격. 어우 다행이다. 한 번 더? 아, 안 나오네요. 오우, 헛배 잡아야 되는데. 집중. 그냥 질를까? 아, 다행이다. <laughs> 듣고 한 게 아닌데. <laughs>
負けられない。
나이스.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아, 저분 잘 잡으시네, 헛배를. 어쩜 저렇게 잘 잡지?
俺の獲物だ。
그렇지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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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下がってろ。
그렇지. 그냥 교체하겠죠, 상대? 지른다, 이제. 아, 그렇지. <laughs> 교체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다, 진짜. 오케이, 비반 잡았고요.
あとは任せろ。
아, 이거 짜증나 진짜. 피해야 돼. 오케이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交代し、
이거 상대방 못 바꾸죠. 무서워서 못 바꿔요. 이거 잘못 바꾸면 죽기 때문에 못 바꿉니다. 아, 바꿨으면, 사실 바꿨으면 했는데. <laughs> 좋아요, 좋아요. 좋습니다. 지금 잼버플 확실히 몰아주니까 비반 미쳤네요 진짜 딜이. 어, 이거 도카바키 이기면 끝난다. 쌉 나이스. 이거 게임 터졌다. 이거는 뭐 게임 터트리라는 하늘에 계시죠.
こっちだ。
이제 그만
出られない。
교체해줘. 나이스. <laughs> 아, 뭐야. <laughs>
その程度か。
아, 이번에는 사이어인 조합이네요. 사이어인 조합이라고 보는 게 맞나? 손가라고 봐야 되나? 버프는 이제 사이어인 버프로 막 둘둘 했던 것 같은데, 아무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平和だと思ってたのに、また戦うことになるな。
나이스! 이거 뭐야? 질러주면 저야 좋죠. 질러주면 저야 너무 좋아요. 오케이. 오케이.
俺の獲物だ。
끊어치기. 어?
あとは任せる。
여기서 안 바꾸는 건 무슨 강이야 진짜.
変わります。
오케이, 여기까지 괜찮아. 여기까지 괜찮아. 여기까지는 좋아요. 아하이, 여기까지 좋고요. 집중 집중 집중. 아이고. 오케이. 잡았어 잡았어.
変わってくれ。
아, 까비.
甘えぜ。
아, 이거 필살기도 바꾸면 안 되나? 그걸 모르겠네. 그걸 몰라고 방금 안 바꿨어요. <laughs> 가두리 될까봐. 필살기는 아닌 것 같은데 왠지. 필살기가 되면 이게 사기거든요. 필살기는 사기처럼 말. 지금은 이제 제가 바꾸면 죽 그거 되기 때문에 그냥 버텨보자 그냥. 씨. 불멸 이거 콤보 그만. 나이스. 여기서 바꿨으면 이제 얘는 불멸 빠진 거였는데, 아이씨, 일어나 저러나 빠지네.
俺の獲物だ。
<laughs> 미치겠네. 제발 선생님 그만 때려주세요. 선생님 그만 때려주세요. 아, 아 이게 참 빡세네. 진짜 빡세네 얘가.
俺はもう行くぞ。
아, 상대하기가 조금 거시기하네요 진짜.
그렇지. 너무 좋아. 달달해 달달해.
受けてみろ。
어 이분은 무슨,
交代しましょう。
아니 이분은 뭐 아예 안 하시네? 이 죽을 때까지 때리는, 죽기 직전인데도 안 바꾸시네. 어, 희한하네. 불멸을 뺐고 흡소리 안 났고요. 그렇지. <laughs> 너무 좋다. 너무 좋아. 너무 좋아.
下がってろ。ほら。
아이고 바꿔주세요. 바꿔주세요. 안 그러면 저 공부 끝나요. 콤보 끝나요. 아 이런 씨.
させねえぞ。変われ。僕が相手だ。
아, 아 스트레스다. 징조씨 좋네. <laughs> 진짜 징조 좋네.
負けられない。
아 힘드네 상대하기.
変わってくれ。
집중하고 집중하고 집중하고. 그렇지.
上がれ。
오케이 잡았고, 역시 잡았고.
僕はやる。何をしようが無駄だ。
흡 소리 났고요. 이러면 잡았죠. 무, 무국 뭐, 뭐, 나와봤자잖아요. 커치 안 돼요. 커치 안 됩니다. 나이스. 아, 아 라이징 쓸라 했는데.
僕の勝ちだ。
<laughs> 어 이번에는 뭔 조합이야? 어... 정체불명의 조합을 만났고요. 어 그냥 불변 하나, 부활 하나, 징조 하나 이렇게 쓰는 조합인데, 확실히 진짜 오늘 오리저 진짜 안 나오네. 오리저가 정말 칠 개월 동안 징글징글하게 나온 것 같은데 또 막상 또 이렇게 엔주전 캐릭터 이렇게 끝나니까 또 좀 뭔가 아쉽네요.
僕が相手だ。あとは任せろ。
나이스.
僕が相手。
안 바꿔? 안 바꿔? 안 바꿔?
覚悟し ろ。
질러 이씨. <laughs> 진짜 짜증난다.
させねえぞ。
아 너무 짜증난다.
こっ
아 너무 짜증난다. 아 자존심 상해. 아 너무 자존심 상해. <laughs> 너무 싫다.
せない。
안 바꿉니다. 안 바꿉니다. 안 바꿉니다. 아이 까비. 끝까지 안 바꿔봅니다 이번엔. 바꾸면 지금 버독 튀어나올 거 뻔해가지고 계속 맞아봅니다. 최대한. 어, 이제 끝날 때 됐는데 콤보.
下がって。俺の獲物だ。
그렇지. 어?
俺に任せてもらおう。
나이스. 드디어 내 차례. 드디어 내 차례. <laughs> 세다 세다 세다.
覚悟しろ。
가자.
아, 비반 시원시원하네 진짜. 제 버프 몰아주니까 진짜 시원시원하네요.
敵は取ってやる。
지금 움직임이 저분은 이미 vanishing을 눌렀을 것 같거든요. 이제 발동된다 vanishing. 그렇지. 어, 아니네? <laughs> 운이 좋았네. 흡 소리 났죠? 흡 소리 났어요. 아이고 세다 세다 세다. 비반이 미쳤다 미쳤어. 돌았다 돌았다 돌았다. 비반이 돌았다. 돌았다 돌았다. <laughs> 어떻게 시간 끌었고. <laughs> 아, 시간 끌어줘 어떡해 솔직히. 그죠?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요. 집중할게 집중 집중 집중. 이거 아플 것 같은데. 불멸만 안 빠지면 돼요. 불멸 안 빠질 것 같아. 안 빠진다. 그렇지
俺がやる。
그렇지. 이거지 이거지. 나이스. 저분 흥분하셨고요. 흥분하셨고요. 흥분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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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지르면 아무나 한 명 죽는 거 아닌가?
けられない。
어이 진짜 세네. 레피 가자.
何をしよ うが無駄だ。
꼴배기 싫은 징조의 레피 박아버리기. 징조 박아버리자 징조. 근데 여기서는 커체해도 상관없는 거 아닌가?
行くぞ。
그래서 커체해도 어차피 비바니한테 궁을 때려박는 거면 안 아플 것 같은데.
畳みかける。
아, 이건 바꿔야죠. 그 울브로처럼 제가 vanishing이 저 차나요? 저게 라이징 쓰면? 모르겠네. 없어가지고 읽지, 읽어보지도 않아가지고 어떻게 되는 거지?
僕はやる。
어허, 그럼 라이징 쓰면 되지.
もらったぞ。
몰라 씨, 몰라 몰라 나도. 아, 없나 보네요. <laughs> 못 막나? <laughs> 가두리, 가두리만 진짜 신경 잘 쓰면 돼요. 커체를 본능적으로만 안 하면 돼. 그거 아니면 상대할 만합니다. 근데 그 커체를 못 한다는 게 상당히 불편하네요. 진짜 엄청 불편하네요.
もう誰にも好きには。
어, 이 조합 뭔가 낯이 익은데? 이거 오늘 아침엔가 어저껜가 만나본 듯한 덱인데 어디 해외 유튜버가 뭐 비슷한 덱을 썼나 보네요. 제가 분명히 영상 찍으면서 플레이를 할 때 뭔가 우서바 덱에 왜 저렇게 쓰지? 뭐 이런, 이런 말을 했던 기억이 있거든요. 어렴풋하게.
어, 뭐 유튜버가 썼나 보네요. 어디 뭐 요, 요상한 조합을 쓰시는, 저라면 일단 저는 저렇게 안 쓰긴 하는데 뭐 아이고 뭔가 있겠죠.
こう やって戦うのも。
사실 젠버프 믿고 하는 거예요. 사실 저렇게는 그 어느 정도 제트버프 로스가 생겨도 젠버프 믿고 뭐 하겠다는 건데, 아 아니구나. 젠버프라 해봤자 어차피 로스라고 해봤자 저기 하나구나. 십칠 호 하나 로스 생기는 거네요.
俺 がやる。 ベジータ、オラにやらせてくれ。
나이스. 오케이, 멀리서 쏴주고. 제발 교체해주세요 선생님. 교체해주세요.
ここだ。
교체해주세요. 어 다행이다. <laughs> 교체 안하면 기분이 나쁘죠. 아이고 아이고 끝났네요. 이건 잡았다. 이건 한 명 잡았다. 어? 그냥 버리시네? 웃어봐 나올 줄 알았는데.
オラも行くぞ。
아이고 질러.
行くぞ。
나이스. 이거 게임 터졌다. 게임 터졌다. <laughs>
俺の獲物だ。
이건 터졌죠 게임. 바꾸면 죽습니다.
じゅうなな号。
어? 바꾸시네. 못 잡으면 라이징.
覚悟はいいか？
<laughs> 아 너무 웃기네 이거 진짜. 아, 나이스. <laughs> 어, 어 뭐야?
も う悪さはするなよ。
어 뭐야? 네, 어 징조 진짜 뽑고 싶네요. 네, 진짜 뽑고 싶습니다. 거의 영상에 최적화된 <laughs> 캐릭터 아닌가 싶습니다. 정말로. 어, 그 가두리. 그러니까 징조를 쓰시는 분들은 그 가두리를 제, 제일 최대한 활용해가지고 킬각, 그러니까 상대방으로 하여금 못 바꾸는 거잖아. 바꿔도 죽고 안 바꿔도 죽는 그 딱 킬각을 보고 과감하게 징조로 그냥 잡아버리는 요런 플레이가 중요할 것 같고요. 그게 아니면은 상대하는 입장에서는 사실 커체를 함부로 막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속성을 우위를 확실히 좀 점하면서 상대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니면 그냥 잘못하면 죽기 때문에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, 어 솔직히 징조는 당연합니다. 탱킹이 사기가 될 수는 없어요. 그래서 별이 높지 않으면 확실히 조금 물몸스러운 그 느낌은 지울 수 없다. 그리고 가두리, 가두리, 그러니까 커체를 씹어버리는 거, 그것만 조심해서 상대를 하면 나머지 능력들은 사실은 뭐 사격 암호가 있는 것도 아니고 기존에 있는 징조나 완극이랑 크게 차이 나는 게 없, 차이가 없는 것 같긴 해요. 물론 이거는 이제 출시된 지 얼마 안 돼서 쓰시는 분들도 미숙하고 저도 아직 미숙한, 상대를 하기에 있어서 되게 미숙한 상태에서 내리는 뭐 평가이기 때문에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지만, 어 모르겠습니다. 변신 비반 있으신 분들은 징조 조금 상대할 만할 것 같다는 느낌이에요. 첫인상은. 예, 첫인상은. 오공버독이나 펩시나 변신 비반은 첫인상 자체는 어이씨 뭐 이렇게 세? 이랬는데 징조는 첫인상은 역시나 어, 좀 짜증난다, 까다롭다, 약간 이런 느낌. 약간 좀 아 이거 불편한데? 약간 좀 머리 써야 되는데? 요런 느낌이지 어 딜이 막 어, 미쳤는데? 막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. 확실히 탱킹이 막 아, 미쳤는데? 막 이러는 것도 아니고, 그죠? 아, 좀 더 연구가 확실히 필요한 캐릭터는 맞는 것 같습니다. 뽑으면은 참 제가 한번 이리저리 만져보면서 덱도 좀 구상해서 공유드리고 하고 싶은데 아쉽네요. 안 나오네요 진짜. <laughs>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어, 지금 이천 개가 모였는데 뭐 혹시라도 나오면 징조 한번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들 남은 크리스마스 연휴 잘 보내시고 혹시 이 울트라 징조 뽑으시는 분들께서는 날먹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